최고의 방어가 또 뛰어난 공격이거든.
어시 더해도 나보다 안 돼.
아, 이 각폭이지.
아, 각폭 좋았다.
각폭은 근데 좀 팀 희생을 잘해야 돼.
우리 희생 많이 했잖아 방금.
적당히 우리 팀이 잘해야 돼. 이게 각폭이 좀 어려워.
어, 씨발. 아, 엄지해 놓으니까 이렇게 되네.
적 제거.
나이스.
연막탄 투하. 자극제 신호 설치. 연막탄 투하.
재장전 중.
아, 저기 있잖아.
저런. 재장전 중. 운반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같이 가실?
좋아.
나이스.
백질 보충이나 하러 가실까?
뭐 버려 그냥.
장비 챙기고 다들 조심해. 이거 사줄 사람?
헤이.
고마워.
하수네.
에반데?
싸죠?
아, 쫓아가고 있다.
왜 나 가두려고 그러는 거야?
분명 그때까지 이제 밑이었는데.
뭐?
좋아, 가자.
언제 이겼냐?
그러게.
폭탄 로봇 출동.
연막 투하.
C 지점 적 발견.
자극제 설치.
여기 둘 있어. A로 돌릴까? 저기 A에 2명 이하로 있어.
거기서 peeking을 왜 하는 거야?
혹시 알아? 오퍼 들고 있었지. 저 있다.
아 진짜 레이나 개싫어. 아 레이나 바운스도 왜 이렇게 빠른 거야?
어, 디디디디디디디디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이거 각이다.
안 닿는데?
선생님 버텨준 거 맞아?
아, 살짝 안 된 거 같은데. 오, 됐네.
했어 안 해.
불 깔아, 던져 했어. 불 깔았어. 갖고.
알았어.
어, 했어.
매치 포인트.